야, 이 병신아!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야, 그만! <laughs> 저 윈스턴 어디 갔냐? 아! 아, 씨발! 일단 이 새끼 존나 못해. <laughs> 확실해, 확실해. 윈스턴 존나 못하는 거 확실해. <laughs> 얘 존나 못한다니까? 얘 뭐야? <laughs> 또 왔어. 그만 오라고. <laughs> 아니 윈스턴 안 빼나? <laughs> 어, 고집 있네. <laughs> 아, 이 새끼, 아, 오긴 존나 빨리 와. <laughs> 이 새끼 뭐 <laughs> 아, 좀 꺼지라고. 아, 윈스턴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. 아이고. <laughs> 또 왔다. <laughs> 윈스 이제 올 때 됐는데. 윈스턴 여기 있네. <laughs> 어, 라인 하이. <laughs> 어디 갔냐 얘?
앞으로 나오시지.
아! 뭐야? 야, 이 새끼! 야, 이거 나한테만 지랄이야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겐지얌? <laughs> 안 보여, 파라가. 어? 겐지얌? <laughs> 잠깐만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나와, 이 겐지 개. 저 오늘 약간 컨셉 잡았거든요. 존나 아무렇지 않게 두세 명 따면서, 알죠? 존나 섹시한 목소리로 두 명 짤. 약간 이런 컨셉입니다. 이 새끼 몇 발 쏘지도 않고. 그렇지, 가라 솔저! 야, 이 병신! 너라도 딴다. 뭐야, 씨발 이건. 오! 뭐야?
아! 너에게 타티를 성공! <laughs> 앙! 앙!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아! 자리아가 주방을 줬을 땐 방벽을 들어줍니다. 자리아가 정성스럽게 만든 방벽이기 때문에 깨지면 안 돼요. 라인 내가 씨발. 미안하다 얘들아! 뒤를 부탁한다! 야, 이렇게 쓰면 망치를 어떻게 찍어? 예상치 못한 전략인데? 이 새끼 화강 쓰는 순간 조져버립니다. 아, 씨발! <laughs> 이것이 바로 라인 차이다. 힐 밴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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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이 새끼야. 와, 아 씨발! 아 뭐야! 아 마우스 안 돌아가! 야! 나이스! <laughs> 안 되냐? 까비. 아이 개새. 어, 뭐하냐? <laughs> 온몸으로 맞아주마.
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이 간지러워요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이 간지러워요. 아이 간지러워요. 자, 망치 개 시원하게 박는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1인 망치. <laughs> 간지러워요.
야타 물림, 야타.
간지러워.
거기 야타 들어감.
화염강타! 예!
아우, 잘. 뭐야, 뽕 언제 줘.
아나야 잘 있어라. 에이미야는 뭐야? B 괜찮. <laughs> 유머 개 넘쳤고요. 누가 죽을래나? 그건 저였고요. 오, 쉣! 나야! 당신의 5,000원 가져가겠습니다. 천사소녀 네티 데스메르. 어, 씨발 잘못 가자.
미션 성공.
어, 잘못 눌렀다.
선생님, 제 5,000원.
죄송합니다. 한번 봐주세요. 사람이 워낙에 병신이라. 일로 오면 답 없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뭐해 이 병. 오케이, 캐리한다. 그만해 개새끼야. 안 끌리네? <laughs> 죄송합니다. 뭐해? 나이스 나이스 겐지. 자리야 넌 절로 가! <laughs> 호그 있을 때 오는 거 아니야? 호그 혼자 있을 때. 뭐야 넌.
나 힐. 오케이. 막았어, 막았어. 막았어. 돌았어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미친놈인가? 씨발. 앙, 잠들아. 어, 아, 몇 번째? 아, 야, 아, 그만! 아이, 씨발! <laughs>
우리 위도 이번 거점에 5번 죽었냐, 6번 죽었냐?
야, 이 개새! 이러면 할만한데? 뭐야, 이건? 아, 씨발! 나이스. 세레머니였구연. 그게 없어. 호흡이 없어, 호흡이. 뭐야, 이거? 야, 그만 쳐맞아, 그거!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. 오케이. 에코 돈다. 저런 병신새. <laughs> 머쓱. <laughs> 개새끼. 아니, 저기 또 뒤졌어. 야, 이거 뭐, 이건 힐을 줘도 안 되지. 야, 뭐야! 아, 씨발, 자리해줬는데? 토르비언은 언제 봐도 귀엽네.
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?
이 새끼 포탑 존나 신중하게 설치하네? 아니, 고작 돌고 돌아서 여기야? 겐지 궁 올 텐데. 바로 재워준다. 와우! 아이, 개새끼야, 그거 왜 깨? 이거 비긴다고? 아! 안 돼! 토르비욘! 나이스! 토르비욘! <laughs> 나이스 토르비욘!
그대로 콜. 지하로 와요. 이거 밑에서 떨굴 거예요. 나이스, 잘 지었다.
꺼져!
어머나.
썩 꺼져라, here! 그만 오라고!
안 쓸게요.
진정해, 좀! 이 새끼! 왜 이렇게 흥분했어?
아깝다. 아깝긴 하다. <clears throat> 아니 라인님 그만.
으쌰라, 으쌰.
왜 그래?
<laughs> 모니터가 계속 꺼진다고?
어허.
그거랑 돌진이랑 뭔 상관이야, 씨. 생각할수록 빡치네. 아니, 구라를 쳐도 그딴 구라를 쳐? 개새끼야! 뽕으로 혼내주겠다.
근데요?
그렇지!
라인님?
넌 더 혼나야 돼. 한 명 더 잡고 와. 어, 이거 뭐야? 어이, 씨발! 야, 이 미친 새끼야!
이 새끼 진짜 모니터 꺼졌나봐. 진짠가? 에이, 나노로 혼내주겠다. <laughs> 아, 이 새끼 진짜 모니터 꺼.
라인은 팀 밴하고요.
<laughs> 라인 팀 밴하래. <laughs> 구라 거짓말 치지마.
모니터가 문제가 아니라 카드가 문제 아닐까요?
무슨 모니터가 꺼져.
잘했어요. 힐러님들 수고.
<laughs> 갑자기 욕 존나 하네.